아주 오랜 시간 동안 수천 개의 변칙적인 존재 에스씨피들을 확보하고 격리하고 보호하고 있는 재단. 물론 엄청난 존재들을 격리하고 있는 것만 해도 대단하긴 하지만 가끔은 재단 이 녀석들 도대체 알아낸 게 있긴 한 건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이렇듯 다소 무능해 보일 때가 많은 재단이지만 다양한 방법으로 변칙성을 완벽하게 해명시킨 경우도 있었으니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앞으로 차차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해명 등급의 에스씨피들도 하나씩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 과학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변칙성이 해명된 경우인 에스씨피 칠일일 이엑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에스씨피 칠일일 이엑스는 약 천구백육십 년도쯤 재단 요원들에 의해 확보된 인간형 에스씨피로 발견 당시 겉으로 보기엔 조금 특이한 옷을 입고 있는 것을 제외하고는 평범해 보이는 흑인 청소년이었다고 하는데요. 다만 칠일일 이엑스는 스스로가 이십일 세기 초, 즉 발견 당시보다도 최소 사십 년은 먼 미래에서 왔다고 주장했답니다. 이러한 주장은 현재만큼은 아니지만 당시에도 꽤 많은 수의 변칙적인 존재들을 데리고 있던 재단에게조차 꽤나 황당한 말이었는데요. 특히 당시 기술로는 칠일일 이엑스에게서 어떠한 변칙성도 관찰할 수 없었고 자신이 미래에서 온 증거라며 말한 미래에 발생할 사건들, 가령 십 년쯤 뒤면 듣도 보도 못한 디스코라는 음악이 유행할 것이며 현재 건설도 되지 않은 세계무역센터라는 건물이 무너진다는 것, 또한 먼 미래에는 최초의 흑인 대통령인 버락 오바마가 당선된다는 것 등등 당시로서는 말도 안 되는 소리만 늘어놓았고 당시의 박사들에게는 딱히 미래에 일어날 일을 확인할 방법도 없었기에 미래에서 왔다는 칠일일 이엑스의 주장은 그다지 믿음을 주지 못했는데요. 하지만 조사 결과 칠일일 이엑스는 당시 인류가 가진 기술을 아득히 뛰어넘는 기술들로 만들어진 물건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즉시 칠일일 이엑스와 그가 가지고 있던 물건들은 에스씨피로 등록되었으니 당시 칠일일 이엑스가 가지고 있던 물건들과 재단이 기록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칠일일 다시 일. 휴대가 가능한 것으로 보이는 무선전화기. 네, 맞습니다. 현재는 너무나도 흔하디 흔한 스마트폰인데요. 하지만 천구백육십 년대 당시의 재단 박사들에겐 텔레비전 같은 화면이 전화기에 붙어있는 데다 초소형 키보드로 번호와 글자까지 입력이 가능하며 심지어 화면을 건드리는 것만으로도 조작이 가능한 신기한 물건이었답니다.
또한 분해를 해봤더니 아주 작은 크기의 전자부품이 수백 개나 박혀 있었으며, 특히 이제 막 개발에 성공한 발광 다이오드가 수백 개 내장되어 있는가 하면 크기는 작지만 용량은 거대한 당시의 배터리 기술로는 말도 안 되는 수준의 배터리까지 내장되어 있는 상식 밖의 기술들로 만들어진 물건이었던 것. 또한 칠일일 다시 이엑스가 스마트폰으로 간단한 게임은 물론 사진기부터 달력, 그리고 계산기로도 사용할 수 있는 것을 보여주자 단 한 개의 물건으로 다양한 일들을 할 수 있는 당시로는 상상도 하기 힘들었던 기능을 갖춘 신비한 물건에 놀란 박사들은 칠일일 다시 이를 즉시 압수한 뒤 에스씨피로 지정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 외에도 칠일일 다시 이, 엄청나게 압축된 배터리로 작동하는 손목시계. 네, 이 역시 지금은 너무나도 흔한 전자시계이지만 모든 시계가 초침으로 작동됐던 당시에는 시간은 물론 연도와 날짜까지 보기 쉽게 숫자로 표시해주는 전자시계 역시 신비한 물건이었답니다. 게다가 몇 가지 버튼만 조작하면 시간을 잴 수 있는 기능이나 타이머 기능까지 사용할 수 있었고, 무엇보다 박사들이 가장 놀랐던 건 아주 작은 크기의 배터리로 무려 십 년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었는데요. 또한 칠일일 다시 삼과 사, 칠일일 다시 이엑스가 아이팟 나노라 부르는 음악 재생기와 요상하게 생긴 스피커. 네, 이제는 구식이 돼버린 아이팟 나노와 유선 이어폰이지만 박사들에게는 음악과 영화를 재생시키는 작은 기계와 귀에 겨우 들어가는 작은 스피커라는 말도 안 되는 물건들이었답니다. 또한 아이팟 나노에서 재생되는 음악과 영화는 딱 봐도 당시의 음악과 영화 기술로는 만들 수 없는 수준이었는데요. 즉, 당시의 재단 박사들에게는 초고도의 기술로 만들어진 물건들을 가진 칠일일 다시 이엑스가 외계인쯤으로 보였던 것. 이처럼 현재의 시선으로 보면 전혀 변칙성을 가진 에스씨피가 아닌 과학기술로 만들어진 물건들인데다 뭐 현재는 전혀 특별하지도 않은 흔하다면 흔한 구식이 돼버린 기술들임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발달된 과학은 마법과 구분될 수 없다 라는 말처럼 당시에는 도저히 과학적으로 해명할 수 없었기에 변칙적인 물건으로 지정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랍니다. 실제로 칠일일 다시 이엑스는 죽음을 맞이하기 전까지 안전등급 인간형 에스씨피로 지정되어 재단의 관리하에 있었고, 시간이 흘러 인간의 과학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칠일일 다시 이엑스가 가지고 있던 모든 물건들을 과학적으로 해명할 수 있게 되면서 해명 등급으로 수정된 것인데요. 이렇듯 당시에는 변칙적인 것으로 보이는 기술이나 물건 또는 현상들이 에스씨피로 지정되지만 시간이 흐르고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혹은 우연히 미래의 기술을 얻음에 따라 인간의 기술과 지식으로 에스씨피들을 하나씩 해명할 수 있게 되는 경우도 있는 것이랍니다. 이것이 바로 해명 등급의 에스씨피들이며 재단은 모든 에스씨피들을 해명하기 위해서 현재도 노력 중인 것인데요.
즉, 어쩌면 멀지 않은 미래에는 현재는 실마리조차도 못 찾고 있는 육팔이를 포함한 대부분의 에스씨피들의 정체를 파악하고 인간의 기술로 제거하거나 무능력화시킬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 물론 오래전에 발견하고도 아직까지도 해명하지 못한 에스씨피들이 수두룩하게 많고 이거 진짜 해명할 수 있긴 한가 싶은 에스씨피들도 넘쳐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사들은 그리고 재단 요원들은 끊임없이 노력할 것입니다. 단 하나의 에스씨피라도 해명할 수 있다면 말이죠.